처음에 말씀드린 두 가지 물리적, 화학적 탈모만 생각하면 되고요. 남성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모두를 설명드려야 됩니다. 피나스테라이드라든지 두타스테라이드든지 계열의 약을 먹으면서 탈모를 예방하게 됩니다. 우선 남성형과 여성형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해하기 좀 쉽게 풀이를 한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교과서나 논문에 나와 있지는 않은데 제가 여러 환자들을 상담을 하면서 이해하기 쉽게 좀 풀이할 때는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물리적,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화학적, 마지막으로 이제 호르몬에 의한 탈모. 여성 같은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빠지는 현상은 없다고 보셔도 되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두 가지 물리적, 화학적 탈모만 생각하면 되고요. 남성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모두를 설명드려야 됩니다. 우선 이제 대부분 탈모로 고민이 있어서 우리 모다올을 찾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남성분들이 많기는 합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모두 설명을 해야 되는데, 물리적 탈모 같은 경우에는 직사광선을 쬐다든지 아니면은 올백을 자주 하거나 머리를 뒤로 좀 묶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견인성 탈모, 여성이 자주 오긴 하는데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촬영을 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좀 탈모가 많이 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화학적 탈모, 요즘에는 다운펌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염색 같은 경우도 많이 하게 되는데 젊었을 때는 그런 것들이 크게 모발이나 두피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도 회복이 잘 되고 괜찮은데 30대 접어들면서부터는 점점 점점 회복도 느릴 뿐더러 데미지도 크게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남성 호르몬이 몸 밖으로 배출되기 전에 이제 중간 대사물질이 모발을 공격하게 되는데 수용체, receptor 부분에 그것들이 결합하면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빠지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피나스테라이드라든지 두타스테라이드든지 계열의 약을 먹으면서 탈모를 예방하게 됩니다. 여성형 탈모는 아까 남성형 탈모에서 설명드렸던 마지막 호르몬에 의해서 가늘어지고 빠지는 부분을 제외하고 물리적, 화학적 탈모 부분만 설명드리면 됩니다. 여자분들은 가르마를 주로 바꿔서 타지 않고 한쪽 가르마만 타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견인성 탈모처럼 그쪽 가르마를 타고 크리스마스 트리 형태로 가늘어지고 빠지는 부분이 존재하게 됩니다. 쪽진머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조심하면 되고, 가르마 때문에 가늘어진 부분이 있으면 가르마 방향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보면 됩니다. 나머지 하나 화학적 탈모는 이제 스트레이트 펌이나 염색 이런 거, 탈색 이런 걸 자주 하시는 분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두피가 많이 붉거나 각질이 있거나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그런 부분들을 피하면서 탈염색을 하는 게 좋고요. 두피 트러블이 심한 경우에는 항생제라든지 아니면 스테로이드 샴푸를 쓰면서 진정을 시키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 그냥 가벼운 정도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미용실에서 하는 두피 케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도 진정이 가능합니다.